네, 이번 시간은 학습 목표, 옴의 법칙, 전기 에너지, 전력이 적혀 있는 대로 이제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대로 이제 나간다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적혀 있는 전력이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전력을 다루려면 이 옴의 법칙이 무엇인지 자세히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교과서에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옴의 법칙이 무엇인지 참고해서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볼게요. 옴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는 중학교 때 이제 좀 다뤄왔기 때문에 생소한 내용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옴의 법칙은 전류를 보통 이제 I로 표기하죠. 이 전류라고 하는 녀석이 저항이라고 하는 것과는 반비례하고 전압이라고 하는 녀석은 비례관계 있더라, 뭐 이런 거고, 옴이라고 하시는 분이 뭐 1옴짜리 어떤 회로에 1V를 연결했더니만 1A의 전류가 흐른다 라고 해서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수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고, 이게 분수꼴보다는 이제 요 저항을 왼쪽으로 이항시켜서 분수꼴 말고 조금 더 정리된 V는 IR이라고 하는 이러한 형태가 오히려 이제 옴의 법칙에서 익숙한 형태라고 생각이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 옴의 법칙에서 이 전압, 전류, 저항이 갖고 있는 관계를 묻는 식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회로가 그려져 있는데 이거는 이따 다 세 가지 정의를 정리하고 나서 한번 숫자를 대입해서 한번 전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류에 대해서 이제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류는 중학교 때 전자 이동을 전류다 뭐 이 정도로만 다뤘을 텐데, 또는 뭐 전압, 전원 장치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다 뭐 이럴 건데, 요것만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정리를 한다 그러면 정의가 1초 동안 도선의 단면을 통과한 전하량을 전류라고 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도선을 한번 구체적으로 그린다 그러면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크게 확대해서 좀 그려볼게요. 도선이 있고 회로를 연결을 해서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있고, 요 녀석이 아이고, 이제 여기가 도선인데 도선을 이제 매우 과장돼서 이제 크게 그렸죠. 얘도 하나의 물질이기 때문에 이 도선을 이루는 원자 핵하고 전자들이 셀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원자 핵은 플러스를 띌 거고요. 전자들은 뭐 구속된 전자도 있고 이제 구속되지 않고 떠돌아다니는 자유전자라고 하는 녀석들이 있는데, 이 안에 있는 전자들이 어떤 특정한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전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뭐 마이너스 극에서는 뭐 전자가 튕겨져 나온다, 아니, 튕겨져 나온다? 마이너스 쪽에서는 전자가 나온다. 뭐 플러스 쪽에서는 전류가 나온다라는 거 정도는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때 전류라고 하는 거는 1초 동안 이 도선의 단면을 통과한 전하량이기 때문에 단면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단면이 있을 텐데, 이때 단면을 1초 동안 전자가 몇 개 통과했느냐. 왜 전자의 개수라고 했냐면 여기는 통과한 전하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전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 값이 있습니다. 음전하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전하량의 물리량을 가지고 있는데 그 물리량이 마이너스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 쿨롱이에요. 이렇게 19제곱 쿨롱이고, 이때 요 대문자 C라고 하는 거는 전하량의 단위인 쿨롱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읽을 때는. 그 다음에 요때 기호, 전하량을 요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죠. 이때 마이너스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 제곱 쿨롱 요 값이 하나의 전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 값이다 라는 거죠. 그냥 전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 값, 단위는 쿨롱 뭐 이런 건데, 뭐 그냥 이런 거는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요 단면을, 요 파란색으로 표기한 요 단면을 1초에 100개 통과하게 된다 그러면 100 곱하기 뭐 1.6 숫자만 계산할게요. 뭐 마이너스 19 제곱의 전하량을 이제 갖게 되는 거고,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고, 만약에 1초에 n개 통과하게 된다 그러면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 제곱 쿨롱 값을 곱한 게 전류의 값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전체의 뭐 전하량이 되더라. 뭐 이런 게 이제 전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삼아서 여기 1초라고 하는 녀석이 기준값인데 시간이죠, 시간. 그 다음에 전하량, 전자가 많이 통과했느냐, 전하량이 많이 통과했느냐, 요거를 비교하는 값으로 삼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국어적으로 표현된 정의를 수학적으로 바꾸게 된다 그러면 전류 I는 기준값이 이제 분모로 이제 정하거든요. 그래서 시간 T분의 비교량 분자로 가서 전하량 Q를 얘기해서 전류라고 하는 거는 시간분의 전하량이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전하량의 단위 쿨롱이고 시간의 단위 sec. 근데 요거 잘 안 쓰고요. 전류의 단위 A, 암페어라고 하는 단위를 쓴다. 이 녀석을 더 많이 쓴다라는 거죠. 이 정도만 하고 전류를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이제 전압은 뭐 중학교 때는 뭐 회로에 연결되어 있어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인, 뭐 전류를 흐르게 하는 힘, 뭐 이렇게 하는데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쓴다 그러면 이제 1쿨롱이라고 하는 거는 전하량을 얘기하는 거죠. 뭐 쉽게 말해서 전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 뭐 이렇게 받아들여도 될 것 같아요. 1쿨롱이 만들어낼 수 있는 전기 에너지 또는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일을 할 수도 있고, 1차 중간고사 때는 일을 하게 되면 뭐 에너지가 증가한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잖아요. 일이 곧 에너지인데 여기서는 전기 파트이기 때문에 1쿨롱이 만들어내는 전기 에너지 또는 1쿨롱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전기 에너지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겁니다. 전압이라고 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이 1쿨롱이 기준이고 전기 에너지가 많이 만들어졌느냐 또는 이런 거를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압이라고 하는 건 대문자 V로 표기하고 여기 있는 1쿨롱이 기준값으로 분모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전하량 Q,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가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전기 에너지가 분자로 가서 이렇게 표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전기 에너지 또는 일이라고 하는 거는 단위가 줄이죠. 줄 per 전하량의 단위 쿨롱. 그래서 전압은 줄 per 쿨롱을 쓰지만 요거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V라고 하고 소문자 V, 볼트라고 단위를 쓰죠. 네, 이 정도만 하면 이제 될 것 같고, 세 번째로 이제 저항. 저항은 따로 정의가 내려 있는 건 아니고, 뭐 전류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전류의 흐름을 방해한다, 방해하는 것을 저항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저항이라고 하는 녀석은 도선하고 여러 가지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데, 뭐 색깔을 좀 달리해서 먼저 이 단면적이라고 하는 것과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단면적을 대문자 S라고 하겠습니다. 단면적.
S, 그 다음에 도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L이라고 하고 길이라고 할게요. 먼저 단면적하고 이제 저항하고 연관성이 있는데, 만약에 단면적이 커진다 라고 한다 그러면 요 도선의 단면적이 커지면 1초 동안에 통과하는 전자의 개수가 늘어날 거잖아요. 즉 통과하는 전하량이 늘어나니까 전류가 잘 흐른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단면적이 커지면 전류가 잘 흐르게 된다. 그럼 전류가 잘 흐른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는 지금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기 때문에 저항의 입장에서는 방해를 잘 못했기 때문에 저항값이 작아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단면적하고 저항은 단면적이 커지면 저항이 작아진다. 이런 관계를 반비례 관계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항하고 단면적은 반비례 관계에 있다. 두 번째, 길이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길이가 만약 길어진다라고 하면 길이, 그러면 전자가 뭐 이렇게 마이너스에서 나와서 요 안에서 도선을 통과할 때 잘 통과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원자핵 플러스 극을 띠고 있는 원자핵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죠. 얘는 플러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전자를 잘 잡아 끌어요. 그래서 전자가 잘 흐르지 못하니까, 통과하지 못하니까 전류가 잘 못 흐르게 되는 거죠. 근데 길이가 길어지면 이런 플러스 원자핵인 장애물들의 개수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여기에도 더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길이가 길어지면 장애물이 많아진다 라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전자가 잘 통과하지 못하게 장애물이 많아지면 전류가 잘 못 흐르게 되는 거죠. 그렇다는 거는 저항값이 커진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고, 즉 길이가 길어지면, 도선의 길이가 길어지면 저항값이 커진다. 둘 다 증가하는 거니까 비례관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저항하고 단면적하고 길이는 이러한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 라는 거, 비례관계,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는 거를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 전력, 손실 전력을 이제 계산할 때 또 요 저항에 대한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때 한 번 더 언급을 하도록 할게요. 저항은 이렇게 오메가로 이제 기호를 표기하고 우리는 옴이라고 보통 쓰죠. 이렇게 해서 저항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래서 옴의 법칙은 이제 방금 다뤘던 전압, 전류, 저항에 대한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다. 그래서 2옴짜리에다가 10V의 전압을 연결했더니만 전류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V는 IR에서 10V 전류 구하는 문제고 저항이 2옴이니까 따라서 이때 전류는 5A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옴의 법칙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